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고등부 여러분, 이제 오월 삼일에 예배를 다시 드리게 되었어요. 여러분께 이 소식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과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짠! 이렇게 소독을 하고 있고요. 짠! 이렇게 찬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짠! 이렇게 머리도 예쁘게 자르고 왔습니다. 어, 여러분 다시 오월 삼일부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제가 부탁을 드리려고 해요. 바로 영상 릴레이인데요. 먼저 우리 윤건우 선생님하고 이동기 목자에게 부탁합니다. 아무 말이나 아무 노래나 잘 찍어서 다시 다른 분 두 분에게 그 영상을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잘 부탁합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안녕하세요. 저희 오월 삼일 고등부 현장 예배 재개를 기념하여 김중래 목사님의 지목을 받아 이 아무 노래 챌린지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투명한 바닷가에 빠지고 싶어. 요트 살게 올라타 파도가 느껴져. 무인도로 떠나자. 딴 거 필요 없어. 수영복도 챙겨와. Baby, let's fall in love. I be like you're my door.
Oh well. Karma's a bitch.
I'm starving, gnarly, radical. On the block, I'm magical. See me at your college campus, baggy.